의사 선생님, 우리 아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너무 기쁩니다. 그 목소리는 아이티 대기업 케이엔의 김형수 대표의 목소리였지만 그 소리는 순수한 독이었다. 그는 고급 클리닉 서진의 회의실에 앉아있고 그의 완벽한 실크 정장은 그의 공허한 눈빛과 대조된다. 이 박사님, 훌륭한 일을 하셨습니다. 곧 이 소식은 퍼질 것이고 우리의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병원장 이 박사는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일 뿐이다. 그들은 누구를 속이려고 하는가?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클리닉 반대편에서는 이십삼 세의 젊은 이하나가 미친 듯한 헌신으로 바닥을 닦고 있다. 그녀는 이미 온 세상의 무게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었다. 그녀가 그를 제때 구할 수 있을까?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 이후 그녀는 가족을 부양하고 아버지의 빚을 갚기 위해 병원 청소부가 되었다. 한때 붓을 잘 다루던 그녀의 손은 이제 걸레의 무게만 알고 있다. 그녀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낀다. 병실에는 이십오 세의 젊은 최지훈, 대한그룹의 상속자가 있다. 이 박사가 병실로 들어간다. 부모님이 회의실에 계십니다. 당신의 삶을 바꿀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는 목소리를 높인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당신은 더 이상 고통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주사를 놓기 위해 손을 들지만 마지막 순간에 비상벨이 울린다. 비상벨은 어디서 울렸을까요? 누가 그것을 활성화시켰고 부모님은 지훈에게 어떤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지훈의 운명은 이제 시간, 그리고 어쩌면 한 젊은 청소부의 손에 달려있다. 지훈의 병실 문에 들리는 큰 노크 소리는 그의 생명을 구한다. 형수와 박 여사는 이 박사를 바라보고 그는 사과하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러 나간다. 문 뒤에서 하나는 혼란을 엿보고 이 박사가 가짜 화재 경보에 화를 내는 것을 본다. 뭔가 잘못됐다. 왜 그는 그렇게 화가 난 걸까? 그는 무엇을 숨기고 있는 걸까? 나중에 지훈이 쉬는 동안 하나는 청소를 위해 병실에 들어간다. 그녀는 지훈의 몸이 마르긴 했지만 아픈 것은 아니며 그가 죄수처럼 보인다는 것을 알아차린다. 그녀는 또한 베개 밑에 숨겨진 작고 낡은 곰 인형을 발견한다. 절망적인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는 그의 모습에 하나는 그가 무언가를 말하려 한다는 확신을 갖는다. 그때 박 여사가 병실로 들어온다. 그녀는 하나를 경멸하는 눈빛으로 바라보며 말한다. 빨리 해. 이 방은 내 깨끗한 아들에게 너무 더러워. 하나는 몸을 숙이지만 나가려다 실수로 박 여사가 들고 있던 주스컵을 건드려 바닥에 떨어뜨린다. 주스가 카펫을 더럽힌다. 감히 내 아들의 물건을 더럽혀? 박 여사는 격분하여 소리친다. 박 여사는 단순히 하나에게 화가 난 것일까? 아니면 그녀의 분노가 더 깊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곰인형은 왜 지훈에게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하나는 쏟아진 주스를 닦기 위해 무릎을 꿇는다. 박 여사는 하나를 모욕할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닦아, 닦아. 내 아들이 이렇게 더러운 곳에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 지훈은 분노에 찬 눈으로 그 장면을 지켜본다. 그는 하나도 자신처럼 원하지 않는 곳에 갇혀 있다고 느낀다. 박 여사가 나간 후 하나는 계속 청소한다. 그녀는 쓰레기통에서 사용한 주사기를 발견한다. 왜 여기에 주사기가 있지? 이 박사는 지훈에게 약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했었다. 하나는 음모를 의심한다. 그녀의 예술가 정신과 보호 본능이 하나가 된다. 그녀가 미스터리를 파헤치려 할 때 이 박사가 나타난다. 그는 그녀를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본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왜 환자의 쓰레기를 뒤지고 있죠? 하나는 그저 청소하고 있을 뿐이라고 대답하지만 그녀의 눈은 불신으로 가득 차 있다. 내 일에나 신경 써, 이하나. 그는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위협한다. 이 박사는 지훈의 생명을 위협하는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하나는 이 공형에서 벗어나 미스터리를 풀 수 있을까요? 숨바꼭질 게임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기 시작하고 있다. 하나는 팔짱을 끼고 있을 수 없다고 결심한다. 그녀의 유일한 희망은 몇 년 전 병원으로 이사온 그녀의 옛 미술 스승이다. 너는 진실을 찾아야 한다. 예술은 아름다움 그 이상이다. 예술은 진실이고 진실은 한 남자의 마음을 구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스승은 단호하고 현명한 목소리로 말한다. 그녀는 하나에게 그녀의 마지막 작품인 작은 새 조각품을 주며 지훈에게 주라고 말한다. 다음날 하나는 지훈의 병실로 돌아간다. 이번에는 미소를 띠고 있지만 진실을 찾겠다는 결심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조각품을 협탁의 책 밑에 숨기고 지훈이 그것을 찾기를 바란다. 병실을 나오면서 그녀는 이 박사와 마주친다. 그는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바라본다. 네가 무엇을 하려는지 알아. 그는 협박한다. 만약 멈추지 않으면 내 가족의 빚에 대해 모두에게 말할 거야. 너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을 거야. 하나는 그와 맞서고 그는 그녀가 더 이상 단순한 청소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다. 네가 알지도 못하는 남자를 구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니? 이하나, 라고 그는 묻는다. 하나는 그저 단호한 눈으로 그를 바라볼 뿐이다. 하나의 결심이 이 박사를 막기에 충분할까? 그리고 그 조각품에 무엇이 그렇게 특별하여 지훈의 마음을 구할 수 있을까? 그들의 상상보다 답은 더 가까이 있다. 이 박사는 떠나지만 협박은 계속된다. 하나는 결심한다. 그녀는 작은 새 조각품을 바라보고 있는 지훈을 보러 돌아온다. 그는 조각품을 들고 그의 눈에는 삶의 불꽃이 보인다.
지훈 씨, 괜찮으세요? 그녀가 속삭인다. 그는 울음을 터뜨린다. 새가 부러져 있었다. 당신도 새처럼 느끼는군요, 지훈 씨. 그녀가 묻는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눈물이 얼굴을 타고 흐른다. 하나는 마음이 아파 병실로 들어가 그를 위로한다. 당신에게 희망이 있어요, 지훈 씨. 그녀가 속삭인다. 당신은 고쳐질 수 있어요. 지훈은 남은 힘을 다해 일기장에 무언가를 쓰려 한다. 그는 이 박사와 주사기를 가리킨다. 그는 말할 수 없다. 하나는 이 박사가 지훈을 마비시키고 말할 수 없게 만드는 약물을 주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때 박 여사가 병실로 들어온다. 그녀는 지훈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고 말한다. 아들아, 다음 치료를 준비해야 한다. 이 박사가 그에게 다가가 악화 상태에 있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는 괜찮아 보이는데 하나는 생각한다. 지훈은 무언가를 말하려 하지만 이 박사는 그를 방해하고 주사를 놓는다. 지훈은 마비되고 이 박사는 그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그가 영원히 잠들 것이라고 말한다. 이 박사는 지훈에게 무엇을 주사하고 있을까요? 박 여사와 형수는 왜 그가 죽기를 바랄까요? 그리고 하나는 너무 늦기 전에 진실을 가지고 도망쳐 음모를 폭로할 수 있을까요? 하나는 침묵할 수 없다. 그녀는 위험을 무릅쓰고 작은 신문사에서 일하는 기자 강준호에게 자신이 발견한 모든 것을 말한다. 미친 것처럼 들리겠지만 그녀가 말한다. 맹세컨대 저는 봤어요. 준호는 회의적이지만 하나의 결심에 설득된다. 네가 증거를 가지고 온다면 내가 그것을 세상에 공개할게. 그는 말한다. 그들은 단순히 파트너 이상이 된다. 그들은 친구가 된다. 그들이 함께 일하면서 사랑이 싹트고 하나는 그에게 보호받고 사랑받는다고 느낀다. 그러나 박 여사와 형수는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의심한다. 이 박사가 왜 내 전화를 받지 않는 거야? 박 여사는 격분하여 묻는다. 그들은 이 박사에게 조사해달라고 부탁하고 그는 하나와 준호의 관계를 발견한다. 이 박사는 준호를 위협하지만 그는 동요하지 않는다. 나는 기자이고 진실은 나의 사명입니다. 그는 말한다. 박 여사와 형수는 준호에게 뇌물을 주려 하지만 그는 경멸하며 그들을 거절한다. 이 세상에 어떤 돈도 나를 살 수 없어. 그는 말한다. 격분한 그들은 끔찍한 계획을 세운다. 박 여사와 형수는 무엇을 계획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준호는 너무 늦기 전에 자신과 하나를 구할 수 있을까요? 하나와 준호가 공모하는 동안 지훈은 점점 더 강해진다. 이 박사는 혼란스러워한다. 어떻게 그가 회복하고 있지? 나는 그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는데. 이 박사는 지훈을 돌보는 간호사가 그에게 주는 약물을 비타민으로 바꾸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 저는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봤어요. 간호사가 속삭인다. 그리고 저는 그들이 지훈 씨를 죽게 내버려 둘 수 없었어요. 그러나 지훈에게는 딜레마가 있다.
그는 하나와 사랑에 빠졌지만 그녀와 관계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안다. 그에게는 해외에 있는 약혼녀, 즉 그를 기다리고 있는 부유하고 응석받이 젊은 여성이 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그는 울면서 삶과 사랑 사이에 갇힌 것처럼 느낀다. 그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나는 회복해서 약혼녀와 결혼할까? 아니면 나 자신을 희생하고 하나와 함께 있기를 희망하며 여기에 머물까? 지훈은 과연 자신의 감옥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운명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그는 무엇을 할까요? 사랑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삶을 선택할까요? 그리고 약혼녀가 돌아오면 그녀는 무엇을 할까요? 상속자의 운명은 칼날 위에 서 있다. 격분한 박 여사와 형수는 겁에 질린 이 박사에게 전화한다. 너는 우리를 배신했어. 형수가 소리친다. 저는 이 일을 할 수 없어요. 이 박사는 속삭인다. 더 이상 살인자가 될 수 없어요. 박 여사와 형수는 복수를 맹세한다. 이 박사는 절망에 빠져 도망치기로 결심한다. 그러나 지훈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안다. 그들은 다시 나를 죽이려 할 거야. 그는 생각한다. 절망적인 행동으로 그는 기절한 척한다. 박 여사와 형수는 그가 잠들었다고 믿고 병실을 나간다. 지훈은 절망적인 행동으로 일어나 도망치려 한다. 그는 복도에서 하나를 발견하고 그녀를 안는다. 도와줘. 그는 속삭인다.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고 있어. 하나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그녀는 그가 도망치는 것을 돕는다. 그들은 스승의 집으로 간다. 하나의 채탄 지훈은 그의 부모가 어떻게 그를 조종하고 속였는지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는다. 그는 그녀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도 그에 대한 사랑을 고백한다. 금지된 사랑이 싹트고 그들은 서로에게 키스한다. 그러나 그 키스는 박 여사의 큰 비명소리에 의해 중단된다. 최지훈, 네가 어디에 있는 거야? 박 여사는 그들을 찾았을까요? 지훈과 하나의 금지된 사랑은 부모의 분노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지훈과 하나의 미래는 위험에 처해 있다. 스캔들이 터진다. 이 박사의 녹음 파일이 공개되고 세상은 지훈의 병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된다. 박 여사와 형수는 체포된다. 경찰에 협조하고 있는 이 박사는 더 가벼운 형을 받는다. 부모와 병원에서 벗어난 지훈은 회복하고 준호와 하나의 도움으로 자신의 삶을 되찾는다. 그러나 그는 약혼녀와 결혼하지 않기로 결정한다. 저는 그녀와 결혼할 수 없어요. 그는 말한다. 제 마음은 하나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반지를 준다. 하나, 당신은 저에게 새로운 삶을 주었고 저는 남은 평생을 당신과 함께 보내고 싶습니다.
그는 말한다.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는 눈물을 흘리며 네 라고 대답한다. 그들은 결혼하고 사랑과 희망에서 태어난 딸, 이소라는 딸을 낳는다. 영화는 하나가 딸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있고 지훈이 사랑과 희망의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바라보는 것으로 끝난다. 이 이야기는 사랑과 희망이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울 힘을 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질문은 남는다. 당신은 사랑을 믿나요? 당신은 사랑이 한 사람을 치유하고 구할 수 있다고 믿나요?